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엔 하지 말자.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말씀의 구조를 좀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의 구조를 잘 보시면 어, 그 선명한 뜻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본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처음에 보니까 누가 나오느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니까 가룟 유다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누가 나오냐? 한 여자. 아, 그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총 세 그룹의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찾아왔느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찾아오고 있죠. 그리고 가룟 유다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을 배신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중간, 그 앞뒤로는 지금 음모와 배신이 난무하는데 그 중간 가운데가 진짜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핵심으로 드러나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먼저 여러분, 때는 어떤 때냐? 명절입니다. 무월, 무교절과 유월절이 있는, 뭐 우리나라로 보면 뭐 추석이나 명절 같은 뭐 이런 분위기였겠죠. 많은 사람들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여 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예사롭지 않습니다. 왜냐?
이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정작 예수님을 죽이려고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몰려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중에는 예수님을 따르고 추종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우리가 뭔가를 잘못 건드려가지고 사람들이 막 들고 일어나거나 데모를 일어나면은 이거 예수님만 잡아 죽이려고 했던 계획이 완전히 잘못 나가기 때문에 지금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때를 피하자. 좀 사람들이 없거나 잠잠해 있을 때 그때 예수님께 공격을 해서 잡아들이자. 뭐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디에 계셨느냐 말씀을 좀 보니까 삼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여러분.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어디 계셨느냐? 나병 환자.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 거기에 계셨어요. 그런데 그 집에 계시는데 한 여자가 나타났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지 않으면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여자는 누구냐? 마리아입니다. 마리아가 와가지고 갑자기 매우 비싼 향수죠. 향수. 향수를 예수님의 머리로부터 쫙 붓는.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온 집안이 향내, 향수로 가득 꽉 찬 아마 그런 상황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함께 있던 사람들은 이걸 보고 놀라는 거예요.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아니 이 비싼 거를 왜 갑자기 여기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왜, 왜 다 그냥 그대로 다 쏟아 붓느냐? 아니 차라리 있잖아, 이거 이 비싼 향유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 얼마나 좋냐? 그게 더 좋고 가치 있는 일 아니냐? 왜 이 비싼 거를 다 여기다가 왜 허비하느냐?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아니 이 비싼 거 왜 여기다가 허비하느냐? 지금 사람들이 보기에는요, 그냥 이거는 이 여자가 한 행동은 완전히 가치 없고 낭비스러운 그런 일이라고 보는 겁니다. 거기다가 여러분 금액을 보니까 오 절에 보니까 삼백 데나리온이에요. 우리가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데나리온은 어떤 금액이다? 하루 일당입니다. 그러니까 하루 일당은 십만 원씩만 쳐도 지금 삼백 데나리온이면 삼백 일을 일해야 되는 약 삼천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엄청나게 비싼 향유를 그대로 예수님께 쏟아 붓는 거예요. 아니 이럴 수 있잖아 진짜. 가난한 사람들을 한 삼천만 원어치 도와줬으면 얼마나 아, 그들도 좋고 우리도 좋고 더 좋겠느냐. 이게 더 사실은 설득력 있게 들리는 그런, 그러니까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의 일리 또 그들이 생각하고 말하는 거에 더 합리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이야기하시느냐. 육 절 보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내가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뭐라고 이야기하면 허비했다, 이거 낭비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여자가 정말 좋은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좋은 일의 원어는 아름다운 일을 했다, 이렇게 예수님이 보고 계신 겁니다. 왜 여러분 이 향유를 붓는 이것에 지금 뭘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마리아의 마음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정말 이 음모와 배신 가운데 정말 온 마음을 다하여 내 마음을 좀 표현하고 싶은 마리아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속에는 예수님을 향한 간절한 정말 그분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랑하니까 그 어떤 것도 아깝지 않은 마리아의 모습이 그대로 표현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중요하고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그대로 예수님께 쏟아부어도 괜찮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마음을 예수님께서 보신 겁니다. 여러분 칠 절과 팔 절의 말씀도 좀 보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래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이게 지금 무슨 뜻입니까? 뭐 내가 가난한 사람들보다 더 중요하지 않느냐? 뭐 이런 여러분 뜻인 거예요? 이런 의미가 여러분 이런 접근이 지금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어, 어떤 상황과 어떤 때를 준비하고 있느냐? 여러분 잘 알고 있잖아요. 지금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올라오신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요. 지금 예수님이 죽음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때, 이제 곧 예수님의 장래가 있는 그때입니다. 또 여러분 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해서 그 여자를 보고 마리아를 향해서 정확하게 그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그는 뭐 했다는 거예요? 정말 힘을 다했다는 겁니다. 힘을 다해서 앞으로 있을 내 죽음과 장래를 그 여자가 준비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어쩌면 여러분 이 향유는 그 여자가 준비해 놓았던 전재산일 수 있어요. 내가 결혼할 때 쓰려고 했던 아주 중요한 향유일 수도 있습니다. 또 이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 조금만 뿌리는 거예요. 한 뭐 한 오분의 일 정도만. 그럼 그래도 되잖아요. 한 삼백만 원어치만 뿌려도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여자는 그 향유 전체를 다 하나님 예수님께 드리는 겁니다. 아낌없이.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여러 차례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어떻게 사랑하라고 이야기하셨어요? 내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힘을 다해, 정말 다하고 다하고 다하여 너의 전 인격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비싼 거, 여러분 지금 비싼 것 때문에 말하는 게 여러분 아니라는 거죠. 그 온 마음을 다 예수님께 드리려고 하는 아까워하지 않는 그 마리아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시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삼 절에 순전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순전한. 순전한 한 나드의 옥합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이 순전하라고 하는 원어의 뜻이 있습니다. 원어로요, 피스티코스예요.
이 순전하다라고 하는 뜻이 원어로 피스티코스입니다. 근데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는 뭔지 아세요? 피스티스입니다. 그러니까 이 순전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믿음에서 파생되어져 나온 그런 단어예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온전하게 드렸다라고 하는 건 정말 순수한 믿음으로, 정말 깨끗한 믿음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그 믿음을 예수님께 드렸다. 내 온 마음을 다해, 내 힘을 다해, 내 사랑을 다해 예수님께 드렸다. 다른 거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온전히 내 마음을 순수하게 그대로 예수님께 드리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구조를 잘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음모와 배신이 난무합니다. 앞뒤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나왔어요. 그리고 가룟 유다가 나왔습니다. 다 어떻게 했느냐? 자기의 꿍꿍이로, 자기의 목적으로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해, 해보려고 그 중간 가운데 핵심에 누가 나오는 거예요? 마리아가 나오는 겁니다. 내 사랑, 내가 받은 은혜, 내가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그분, 내가 그분께 모든 것을 다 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 마음인 거죠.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께 여러분 나가고 있습니까? 정말 그분께 힘을 다해서 여러분 나가고 계세요? 정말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는 그런 마음 예수님께 있습니까? 순전한 마음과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그분께 여러분 나가고 있습니까? 어쩌면 이럴 수 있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지금 이 시간에 나와서 예배드린 여러분 보고 뭐 하는 거냐? 이 뭐 하는 거냐? 아니, 한 시간 더 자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냐? 도대체 나와서 이거 뭐 하는 거냐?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보면 지금 이 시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거 완전히 낭비고 허비예요. 그러나 우리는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온 거예요? 그분께 마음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분께 사랑을 다하고 싶은 겁니다. 순전한 믿음을 그분께 보이고 싶은 겁니다. 그런 힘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마음이 믿음이 사랑이 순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것으로 오염되거나 더럽혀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향한 깨끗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힘을 다하여 주님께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